오늘도 동굴이가 보는 기막힌 세상이 문안 인사드리며 새로운 영상 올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제인 비아돌로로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가 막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두 닦는 일을 하고 있는 청년이 삼십억 원 복권에 당첨되자 일을 서둘러 마치고 집으로 가기 위해 매일 건너던 한강다리를 건너며 너무 기뻐 펄쩍펄쩍 뛰며 나는 이제 부자가 됐다. 나는 부자가 됐다. 소리 소리 질렀습니다. 그러다가 어깨에 메고 있는 시커먼 구두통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그가 애주정지하던 손때 묻은 구두통이었습니다. 그를 먹고 살도록 해주던 구두통이었지만 이제는 보기가 싫었습니다. 지금 내가 왜 이걸 메고 있지? 이제 나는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 이 청년은 이제 구두통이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와 함께 동고동락하던 구두통을 한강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수고했다. 잘 가거라 구두통아. 통쾌하게 웃으며 나는 부자가 됐다. 한강을 향해 다시 한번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그 순간 이 청년은 아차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는 땅바닥에 벌썩 주저앉아 땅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복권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이 청년은 복권을 구두통 속에 넣어두었던 것을 까맣게 잊어먹고 그 구두통을 한강으로 던져버린 것입니다. 소중한 것은 소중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간직해야 되는데 그것을 구두통에 넣어둔 그대로 한강으로 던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스라엘 땅에 사랑하는 독생자를 사람의 몸으로 보냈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 즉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엄청나게 소중한 사랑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구두닦이 청년이 복권에 들어있는 구두통을 한강으로 던져버린 것과 같이 배척했습니다. 탐욕에 눈이 가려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를 말씀에 비추어 생각해 보지도 않고 세상 것에 눈이 어두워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아들을 멸시하고 희롱하고 로마 총독 빌라도를 협박해 십자가를 지워 골고다 언덕까지 끌고 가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한 것입니다. 총독 빌라도가 십자가 처형을 언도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로마 총독 관정에서부터 처형될 골고다까지 끌려가신 길을 고통의 길 또는 고난의 길, 라틴어로 비아돌로로사라 부릅니다. 비아돌로로사는 대략 팔백 미터 정도 되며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대제사장들과 그의 수하들로부터 온갖 핍박을 다 받고 잔인한 로마 병사들로부터 사람의 목숨까지도 앗아갈 수 있는 채찍에 맞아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기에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길입니다. 예수님이 메고 가신 십자가는 길이가 삼 내지 사 미터, 가로가 이 미터 정도 되고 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 넘는 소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진맥진한 예수님이 십자가를 메고 언덕길로 올라가기에는 너무 무거워 기록에 의하면 세 번이나 쓰러졌다고 합니다. 쓰러질 때마다 예수님은 로마 병사들의 채찍에 맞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구경거리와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채찍질에도 예수님이 얼마 못 가서 계속 쓰러지자 그때 마침 구레네에 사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 지나가고 있었는데 로마 병사들이 그에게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우고 골고다까지 같이 가게 하고 예수님은 그들이 끌고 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신 비아돌로로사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고통의 길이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큰 무리 여자들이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비아돌로로사가 고통과 수치의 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턱 깎는 자 앞에 서 있는 양과 같이 잠잠히 그 길로 가야 했겠습니까? 하나님 아들은 하늘 보좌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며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실 분이지만 하나님 아들이 고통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으면 나 같은 죄인들이 영원한 멸망의 길, 지옥 형벌의 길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하나님 아들이 죄인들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기 위해 짐승도 그렇게는 끌려가지 않는 길을 고통과 수치를 견디며 끌려가신 것입니다. 나는 예루살렘에 머무는 동안 예수님이 걸어가신 비아돌로로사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걷고 또 걸었습니다. 이리저리 돌고 돌아서 올라가야 하는 협소한 길에 순례자들로 인하여 사람이 물결이 넘쳐나고 길 양쪽의 상점마다 장사꾼들이 물건을 사라고 외치는 소리가 넘쳐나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하나님 아들이 당한 고통과 수치를 피부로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걸으면 걸을수록 십자가로 인해 구원받은 나 같은 죄인들에게는 고통의 길이 아니라 평안의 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길은 죄로 인해 겪어야 할 지옥 고통은 사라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평안과 사랑이 밀려 들어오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들이 죄인이 겪어야 할 지옥 고통을 온몸으로 감당하며 그 길을 가셨기에 나 같은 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평안히 생명의 길로 가게 된 것입니다. 비아돌로로사의 길을 가신 예수님은 세상 것으로 인해 근심과 걱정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